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안의 어떤 요소가 우리의 재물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까요? 많은 분들이 가구 배치나 장식품을 떠올리시겠지만 오늘은 의외로 간과되는 중요한 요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바로 조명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밝은 곳에 재물이 모인다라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속담이 아니라 풍수지리학의 중요한 원리입니다. 어둠은 정체된 에너지를, 밝음은 활발한 에너지 흐름을 만듭니다. 풍수에서는 이런 빛의 흐름이 재물의 흐름과 직결된다고 봅니다. 오늘은 집안의 조명 위치와 밝기가 어떻게 여러분의 금전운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조명을 활용해 재물의 흐름을 개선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금전운 향상에 관한 소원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을 읽고 그 소원이 밝은 빛처럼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또한 이런 풍수 정보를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더욱 알찬 내용을 준비할 수 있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풍수에서 빛의 의미와 중요성. 풍수지리학에서 빛은 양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양의 에너지는 활동, 성장, 확장을 의미하며 이는 재물이 증가하고 번성하는 것과 직결됩니다. 반대로 어둠은 음의 에너지로 정체와 수축을 의미합니다. 적절한 음양의 균형이 중요하지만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특정 공간에 양의 에너지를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옛 풍수서에는 명당암실 불여암당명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밝은 마당과 어두운 방보다는 어두운 마당과 밝은 방이 낫다는 뜻으로 실내 공간의 밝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특히 현대 주거 환경에서는 자연 채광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인공 조명의 적절한 배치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현관 조명 재물이 들어오는 입구. 재물운 향상을 위한 조명 배치에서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곳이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은 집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의 입구이므로 이곳의 조명은 재물 에너지가 원활히 들어올 수 있도록 밝고 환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현관 조명은 너무 강렬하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밝은 것이 좋습니다. 색온도는 3000K 정도의 따뜻한 백색광이 적합합니다. 너무 차가운 흰색 조명은 기운을 냉각시킬 수 있고 너무 노란 조명은 기운을 흐릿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현관 조명의 위치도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현관문 위쪽이나 양옆에 조명을 설치하여 그림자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림자는 풍수에서 암살이라 하여 재물 기운을 차단하는 요소로 여겨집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현관 조명을 켜두는 시간입니다. 풍수에서는 아침 7시에서 9시와 저녁 5시에서 7시를 재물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대에는 현관 조명을 반드시 켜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해가 지기 시작할 때 현관 등을 미리 켜두면 집을 나갔던 재물 기운이 다시 돌아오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거실 조명 재물이 순환하는 중심 공간. 거실은 집 안 에너지가 모이고 순환하는 중심 공간입니다. 거실 조명은 전체적으로 균일하면서도 밝아야 하지만 특히 동남쪽을 더 밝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남쪽은 풍수에서 재물방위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거실에는 주 조명과 보조 조명을 적절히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장의 주 조명은 거실 중앙보다 약간 동남쪽으로 치우치게 설치하면 재물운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동남쪽 구석에는 추가로 스탠드나 테이블 램프를 두어 그 구역을 특별히 밝게 만들어주세요. 거실 조명의 밝기는 저녁 시간에 활동하기 충분할 정도로 밝되 눈부심이 없어야 합니다. 조명의 형태도 중요한데 둥근 형태의 조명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둥근 형태는 풍수에서 원만함과 충만함을 상징하여 재물이 둥글게 채워지는 의미가 있습니다. 부엌과 식탁 조명 풍요의 공간. 부엌과 식탁 공간은 음식과 영양을 상징하는 곳으로 풍수에서는 직접적인 재물의 장소로 여겨집니다. 이 공간의 조명은 특히 밝고 선명해야 합니다. 부엌 조명은 작업 공간을 충분히 밝게 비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조리대와 싱크대 위에는 직접 조명을 설치하여 그림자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풍수에서는 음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림자가 지면 재물의 기운도 그림자처럼 감소한다고 봅니다. 식탁 위의 조명은 약간 내려오는 펜던트 형태가 좋습니다. 이는 재물의 기운이 식탁으로 모이는 것을 상징합니다. 식탁 조명은 식탁 전체를 균일하게 비추되 너무 강렬하지 않고 따뜻한 색상이 좋습니다. 이는 가족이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누는 행복한 에너지를 강화하며 이런 긍정적 에너지는 재물운 향상에 중요합니다. 서재와 업무 공간 조명 재물을 창출하는 장소. 서재나 업무 공간은 직접적으로 재물을 창출하는 활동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이 공간의 조명은 집중력을 높이면서도 재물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방향으로 설계해야 합니다. 책상 조명은 왼쪽에서 비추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왼쪽은 풍수에서 청룡의 방향으로 활발한 기운과 성장을 상징합니다.
반면 오른쪽은 백호의 방향으로 안정과 보존을 상징합니다. 창의적인 일과 재물 창출을 위해서는 청룡의 에너지가 더 중요합니다. 서재의 전체 조명은 약간 푸른 기가 도는 백색 광 4000K-5000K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한 경우에는 따뜻한 색상의 보조 조명을 추가하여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서재에서 동쪽 방향에 추가 조명을 두면 사업 아이디어와 새로운 수입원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동쪽은 새로운 시작과 창의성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침실 조명 재물을 보존하는 공간. 침실은 휴식과 회복의 공간이지만 풍수적으로는 재물을 보존하고 축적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침실 조명은 너무 밝지 않으면서도 특정 구역을 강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침대 양쪽의 조명은 대칭을 이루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음양의 균형을 상징하며 재물의 안정적인 보존에 도움이 됩니다. 침대 헤드 위쪽에도 은은한 조명을 두면 머리맡의 기운을 강화하여 지혜로운 재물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침실의 북동쪽에 작은 스탠드나 테이블 램프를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북동쪽은 풍수에서 지식과 지혜의 방향으로 이 구역을 밝게 하면 재물을 관리하는 지혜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조명 색상과 재물운의 관계. 조명의 색상도 재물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색상별 재물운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노란색 계열의 조명은 직접적인 재물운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노란색은 황금을 연상시키는 색으로 재물의 증식을 상징합니다. 거실이나 현관에 은은한 노란빛 조명을 두면 재물 에너지가 활성화됩니다. 하얀색 조명은 깨끗함과 순수함을 상징하며 재물의 흐름을 맑고 투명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방이나 화장실과 같이 물이 사용되는 공간에 적합합니다. 푸른색 계열의 조명은 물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재물이 물처럼 흘러들어오는 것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너무 강한 푸른색은 재물이 빠르게 흘러가 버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빨간색 조명은 강한 활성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정체된 재물 기운을 움직이게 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많이 사용하면 오히려 소비를 촉진할 수 있으니 포인트로만 사용하세요. 재물운을 해치는 조명 실수와 해결책. 재물운을 해치는 대표적인 조명 실수와 그 해결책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집안이 전체적으로 너무 어두운 경우입니다. 어둠은 정체된 에너지를 만들어 재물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집안 곳곳에 적절한 보조 조명을 추가하여 어두운 구석이 없도록 하세요. 둘째, 고장난 조명을 방치하는 경우입니다. 깜빡이는 조명이나 작동하지 않는 조명은 불안정한 재물운을 상징합니다.
고장난 조명은 즉시 수리하거나 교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현관이나 재물구역 동남쪽이 어두운 경우입니다. 이는 재물이 들어오지 못하거나 활성화되지 못하는 상황을 만듭니다. 이런 중요 구역에 우선적으로 밝은 조명을 설치하세요. 넷째, 너무 강렬하거나 직접적인 조명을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지나치게 강한 조명은 기운을 산만하게 하고 안정감을 해칩니다. 적절한 밝기의 조명과 함께 디퓨저나 반사판을 활용하여 부드러운 빛이 되도록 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금전운 올리는 조명 위치에 대한 내용이 여러분의 재물운 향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조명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요소이지만 그 중요성은 종종 간과됩니다. 조명의 위치, 밝기, 색상을 재물운의 관점에서 조정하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집안의 에너지 흐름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풍수는 하루아침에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조금씩 조명 환경을 개선해 나가시면 점차 재물운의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명을 통해 집안의 기운을 밝고 활기차게 만들므로써 여러분 자신의 에너지도 함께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밝은 공간에서는 긍정적인 생각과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더 잘 떠오르고 이는 결국 재물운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밝고 풍요로운 빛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빛이 만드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의 재물운을 환하게 밝혀주길 바랍니다.